시절을 살아온 것 같습니다. 일곱 살 때까지는 방문을 열면 넓게 펼쳐진 동해바다가 있었습니다. 거기가 대왕암 문무왕이 있는 멀리 보이는 그러한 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사를 가다가 보니 경주에서 잠깐 생활하다가 이제는 포항으로 가서 한 자전거 타고 십오 분만 가면 또 바닷가가 있는 그러한 곳에 살았습니다. 참 바다가 너무나 좋고 추억이 많은 그런 장소, 바닷가. 그런데 갑자기 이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바닷가는 참으로 변화무쌍하다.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정말 사나운 폭풍우가 마치 미치는 것 같더라고요. 막 이리저리 바닷물을 휘젓고 다니는 그러한 모습, 그 바닷가가 미친 듯이 날뛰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어느 날 바다를 이렇게 쳐다보니까 그 바다가 너무나 조용한 거예요. 그 햇살에 비치는데 조용한 그 바다, 그 바다가 그런 바다, 고요가 가득한 그 바다, 그런 바다를 또 지켜봅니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저녁쯤에 자전거를 타고 이제 바닷가에 나아갔는데 그때는 정말 어둠이 어둑어둑 이렇게 밀려와가지고 왠지 사춘기 시절을 보내고 청소년 시절을 보내면서 울적해지는 그러한 어두움이 밀려온 그런 바닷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추억이 바닷가에서 경험했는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언뜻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이 바다처럼 변덕꾸러기다. 어떤 데는 폭풍우 치다가, 어떤 데는 고요하다가, 어떤 데는 우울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슬퍼지기도 하고, 같은 바다인데 왜 그렇게 다를까? 같은 우리의 심성을 갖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참 변덕스러운 모습이 우리 속에 있구나. 그런데 제가 이 변덕스러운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은 다 변덕스러워도 좋습니다. 인간이기에 완벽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은 변덕스럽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되면은 예수를 잃어버리거든요. 예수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잃어버리거든요. 예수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이 어떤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런 아주 어려운 삶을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를 잃어버린 자들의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를 잃어버리고 일 년을 그렇게 세월을 보내고 신앙생활을 멈춰버린 자들이 있고, 어떤 이들은 이 년을, 어떤 이들은 십 년을, 그리고 어떤 이들은 수십 년을 잃어버리고, 아니 어떤 이들은 영원히 잃어버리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몇십 년이 되어도 그 잃어버린 예수를 찾아서 다시 교회로 발걸음을 옮긴 자들, 그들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예수를 하루를 잃어버렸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하루를 잃어버렸어요. 하루를 잃어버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루를 잃어버리고 삼 일 만에 찾았는데 어떻습니까? 그들은 얼마나 혼란스러웠습니까? 얼마나 근심 많이 했습니까? 얼마나 불안했습니까? 여러분, 하루를 잃어버려도 여러분의 마음이 허전하지 않지 않, 않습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언제나 주님과 늘 함께하는 그 동행의 시간, 그 시간을 놓치지 마십시다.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동행 중에 있는 줄을 알고 하룻길을 간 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에 그렇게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없어진 것을 하루 만에 깨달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화려한 유월절 명절이 되면 모든 사람의 삶의 희열과 만족, 그리고 그 속에서 축제의 분위기가 무르익어갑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명절을 보내고 이제 돌아가는 그들의 발걸음 속에 하루 만에 예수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화려함이 다 어디로 가고 이제는 불안함이 그들의 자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동행 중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동행 중에, 동행 중에 잃어버린 줄 알았다. 동행 중에. 여러분 참 이상해요. 동행 중에 왜 잃어버립니까? 함께 가는 줄 알았는데 잃어버렸다. 이해가 되지 않는 단어입니다. 동행 중에 왜 잃어버렸다는 이야기입니까? 과거에는 먼 길을 갈 때에 여자들하고 남자들하고 이제 그 발걸음의 보폭과 그리고 빨리 가는 그러한 속도 이런 등등으로 보아서 여자들을 먼저 출발을 시킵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그 뒤를 따라가게 만들죠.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이 갔거늘 이렇게 생각하고, 또 마리아는 요셉과 함께 뒤따라 오겠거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이렇게 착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착각하는 시간을 많이 가집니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뒤돌아보고 앞으로 쳐다보지 아니하면 이렇게 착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조금만 더 확인해 봤으면, 뒤로 조금만 더 확인해 봤으면, 가던 길 멈추고 확인해 봤으면 그런 일들이 없었을 텐데, 평범한 행렬 속에, 평범한 삶 속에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놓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앞으로만 가다 보면 놓칩니다. 예수를 잃어버려요. 오늘 가끔씩 제가 이 공원에 나가다 보면 조그마한 애완견하고 주인하고 산책하는 모습을 종종 봅니다. 그런데요, 이 개가 목줄을 풀어놨는데도 불구하고 빨리 안 가더라고요. 조금 가다가 뒤돌아보면 주인 오는가 안 오는가 딱 서가지고 또 막 자기 혼자 막 가요. 그러다가 멈추고 이러 또 이렇게 막 쫄락쫄락쫄락 막 조그만한 개가요. 이렇게 가다가 또 쳐다보고. 애완용 개를 키우는 분은 아마도 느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동행 중에 안 놓치려고 가던 길 멈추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그래서 저는 이 셀라라는 단어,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러한 이 셀라의 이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셀라가 뭡니까? 가던 길 멈추고, 그런 뜻이 가던 길 멈추고. 바쁜 생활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를 잃어버린지도 모르고 그렇게 계속적으로 가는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처럼 뒤따라오거니 앞에 가거니 이런 여러 가지 생각 속에, 그러나 일상이 아무리 바빠도 순간순간 가던 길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셀라의 은혜를 누리기 바랍니다. 셀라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가던 길 멈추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가던 길 멈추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러분, 고속도로에 왜 휴게소가 있습니까? 가던 길 멈추고 한 번쯤은 충전을 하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기름이 떨어지면 기름도 넣고요. 볼일 볼일 있으면 볼일도 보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 아픈 거 있으면 한번 펴기도 펴고, 그러다가 좀 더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머리 정신을 좀 개운하게 하기 위해서는 하늘을 한번 보고 이게 두 팔을 쫙 펴가지고 하늘을 한번 쳐다보지 않습니까? 가던 길 멈추는 것이, 그게 끝까지 안전하게 가는 겁니다. 그것도 모르고 계속 운전하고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대형 사고 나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던 길을 멈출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바빠도, 일상생활에 아무리 바쁜 그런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가던 길 멈추고 하늘을 향하여서 한 번쯤은 쳐다봅시다. 그리고 주님을 내 속에, 내 심령 속에 계신지 안 계신지 한번 확인을 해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잃어버렸는지 안 잃어버렸는지. 두 번째, 이들이 잃어버린 예수, 예수님을 찾는 그들은 어디에서 찾으려고 했습니까? 여기 보니까 사십사 절에 친족과 아는 자들 중에서 찾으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 많아요. 여러분은 예수를 어디서 찾으려고 그럽니까? 예수를 어디서 찾으려고 그래요? 참으로 어리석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를 사람들 중에 찾으려고 그래요. 사람들 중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 때문에 실망하는 겁니다. 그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그 때문에 시험 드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친족 중에, 아는 자 중에, 여러분 가운데에서도 아내에게 예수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내가 조금 실수하면은 나 교회 안 가. 그런 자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교회에 여자분들만 하면 손 들으라 그러면은 남편의 비리가 드러날 것 같아서. 그런 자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친족들 중에서 어떤 이들은 목사도 있을 수 있고 장로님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아, 우리 친척 중에 뭐 큰아버지가 안수집사인데 장로님인데 그분 하는 거 보니까 우리 교회 안 가요. 안. 오늘 친족 중 중에 친족 중에 거기에서 예수 찾으라. 아, 우리 친척 중에 목사님이 있는데 아유, 목사님이 은혜스럽 목사에게서 예수 찾으라 그래요. 오늘 여기 아는 자 중에 내 친구 하나 있는데 교회 다닌다 하는데 보니까 뭐 술 담배 묵고 때로는 뭐 땡깡 부리고 싸움질하고, 아는 자 중에 그런 자들 많아요. 여러분, 어떻게 진리이신 예수를, 만왕의 왕이신 예수를 사람에게 찾으라 그럽니까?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를 어떻게 사람에게 찾으라 그럽니까? 그러니 늘 시험 들지요. 시험 드는 자의 특징은 뭡니까? 사람에게 찾아, 사람에게 찾아, 인간에게 찾으라 그럽니다. 사람은 사람일 뿐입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사랑의 대상뿐입니다. 그 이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누구를 보고 신앙생활합니까? 이 사랑교회 누구를 보고 신앙생활합니까? 중보기도 때에 제가 늘 시작하면서 따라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절대로 시험 들지 않는다. 절대로 시험 들지 않는다. 우리 양아치 다 같이 따라하십시다. 절대로 시험 들지 않는다. 이거 중보기도 때에 먼저 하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시험 들었다, 큰일 한 겁니다. 신앙생활.
예배생활 잘하는 사람이 시험 들었다. 그동안의 예배생활 무입니다. 무. 사람 보고. 결국 시험은 누구 때문에 듭니까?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직분자 보고, 성도 보고, 끊임없이 시험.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앞으로 누구 때문이라는 이야기, 그 누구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사라졌을 때 하나님 선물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찾아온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분, 사랑의 유일한 사랑의 그 실체, 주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십시오. 그리고 무너진 사람들을 바라보며 시험될 때마다 그분을 향하여서 긍휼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이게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지요. 신앙생활에도 엿보는 자들이 많이 있다고, 교회에 엿보는 자들이 많이 있다고. 누구를 엿보겠습니까? 늘 사람을 엿보다 보니까 신앙생활에 무너지는 겁니다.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 보자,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 보자, 무슨 말을 하느냐 보자. 계속 중에 이제 오늘 그것을 단절시켜야 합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은 그 신앙생활에 단절시키십시오. 엿보는 자들이 아니라 주인공이 되어 가운데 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선물 받습니다. 새벽 선물 받습니다. 틀림없이 여러분을 시험하는 시험거리들이 있을 것입니다. 당당하게 이겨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여러분 인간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는 어떤 분들은 오늘 이들은 또 세 번째 어디서 찾으려고 합니까? 삶의 경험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사십오 절 보니까 그들은 만나지 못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이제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여기서 찾는다, 그 뜻은 갔던 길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경험에서 찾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진리 되신 예수를 경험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다른 것은, 지식은 경험에서 찾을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는 거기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는 경험에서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늑대들이 에스키모인들에게는 틀을 제공하는 아주 중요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얼음판의 늑대들은 항상 떼를 지어 다닐 때마다 에스키모들은 그 늑대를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가죽을 벗겨서 틀옷을 만들어 입어야만 겨울을 지내거든요. 그런데 이 늑대를 잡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칼을 거꾸로 세워서 얼음판에 얼립니다. 이렇게 세웠어요. 날카로운 칼끝이. 그리고 얼음판에 얼리면 날카롭게 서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짐승 한 마리를 잡아서 피를 쫙 발라놓지요. 그럼 그 피가 이제 옵니다. 칼과 함께 얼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늑대들이 피 냄새를 맡고 이 에스키모인들이 설치는 그 피맛을 보려고 거기 옵니다. 그것을 막 핥아먹죠. 핥아먹으면은 이제 얼어붙었던 그 피가 서서히 녹아가지고 이제는 칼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칼날이 보여서 날카로운 칼인 줄 계속 핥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더 맛있어. 핥을수록 더 맛있어. 왜 그렇습니까? 자기 혀에서 피가 나가지고, 그리고 거기에서 쏟아지는 그 피가, 그 피맛 때문에 자기 피인 줄 모르고 이제는 계속 하려면 왜 이렇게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신선한 피가 이렇게 있는지는 몰랐네. 그러다가 한 늑대가 휙 하고 쓰러집니다. 또 쓰러집니다. 아침이 되어서 에스키모인들은 콧노래를 부르면서 그 늑대를 짊어지고 털옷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 피, 자기를 먹어, 자기 피를 자기가 먹으면서 죽는 줄 모르는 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 보십시오. 문명의 혜택을 입기 위하여서 자동차도 만들고 화력 발전소도 만들고 막 그랬는데 결국은 미세먼지가 얼마나 얼마나 많은 미세먼지로 인해서 우리가 죽을 지경으로 마스크 쓰고 다니지 않습니까? 인간은 이런 존재입니다. 인간이 행하고 행한 곳에서 무엇으로 찾겠습니까? 결국은 문명의 이익이 그 가운데 그것이 우리에게 다 다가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혜택도 많이 있지만 그것을 죽음으로 치닫게 만드는 것입니다. 진리는 어디, 어디서 찾아야 되는가? 세상의 경험으로서 어떤 문명의 이기 속에서도, 철학 속에서도, 과학 속에서도, 어떤 방법과 수단 속에서도 정신적인 혁명을 가져온다 할지라도 그곳에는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와 요셉이 사흘 후에 사흘 동안 헤맸어요. 진작 거기 갔으면 되었을 것을 사십육 절에 보니까 성전에서 그렇게 소개합니다. 인생의 진리를 만날 곳은 오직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신 이곳에서 진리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말씀이 선포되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제의 은총이 이곳에서 울려 퍼지는 이곳에서 인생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진리의 기둥이 될 수 있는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올라오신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이곳에 진리를 찾아서 새벽을 깨우신 거예요. 내가 흘리는 내 피를 먹기 위하여, 그것을 살아가기 위하여 거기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결국은 그 피를 맛, 피맛을 보고 죽어가는 인간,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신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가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올라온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진리가 선포되지만 깨닫지 못하는 이들이 한 명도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 랍비들 보십시오. 예수님과 토론하는 그들, 진리가 앞에 앉아 있습니다. 진리의 이야기는 눈앞에 듣고 있습니다. 성육신하신 메시아, 그분을 지금 눈앞에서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랍비들, 성전에서 말씀을 토론하는 그들은 듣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부와 명예와 권력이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입니다. 진리보다도 그것이 더 눈이 가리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보다도 다른 것이 더 눈이 가리워지면 예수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죄가 가리워지면 예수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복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렇게 소개합니다. 바로 예수가 눈앞에서도 발견하지 못하는 이유는 가리워졌기 때문에, 마음이 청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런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까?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음이 청결하지 않으면 주님을 바라볼 수 없다. 오늘 잃어버린 예수를 찾는 것도 중요하고 성전에서 나오는 것까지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제 예수를 있는 곳이 알았다면 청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달라고 주님 앞에 씻는 작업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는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에게 앞으로 절대로 찾지 마십시오. 경험에게서도 그 어떤 철학에서도 왔던 길에서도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전에서 진리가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곳에 와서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투명하게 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찬양 부르십시다.